앞에서. 시작. 타봐.
시작!
자,
야, 어이구, 어이구 빠르다.
조심, 조심. 천천히 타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 타.
안 힘들어?
응. 다리가 안 아파.
아플 것 같은데? 안 아파?
응, 안 아파.
어, 괜찮아?
네.
음.
이, 여기 앉아서 자도 돼요?
근데 민수한테 그게 맞는 게 아니라서 다리가 안 닿을 것 같은데?
응. 응. 그러면 일어나서 하고 싶어. 그러면 일어나서 하고 싶어.
다, 어, 일어나서 해. 조금만 타, 근데.
네?
고추, 고추 다쳐 조심해.
네.
응.
거기 집에 자.